현금 ATM기 입출금 한도 설명. 국내 시중은행 상위 다섯 개. 각 은행의 에이티엠 입출금 한도는 은행 정책, 계좌 유형, 보안 매체 사용 여부 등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. 다음은 국내 주요 다섯 개 은행의 에이티엠 입출금 한도를 정리한 내용입니다. 주요 은행별 에이티엠 입출금 한도 이천이십오 년 기준. 국민은행 일 회 출금 한도 현금 백만 원, 수표 육백만 원. 일 일 출금 한도 육백만 원. 참고로 최근 일 년간 에이티엠 거래 없을 시 출금 한도 칠십만 원으로 축소. 신한은행 일 회 출금 한도 백만 원, 일 일 출금 한도 육백만 원. 한도 제한 계좌의 경우 일 일 백만 원 제한. 우리은행 일 회 출금 한도 백만 원, 일 일 출금 한도 육백만 원. 참고로 최근 일 년간 에이티엠 거래 없을 시 출금 한도 칠십만 원으로 하향. 하나은행 일 회 출금 한도 백만 원, 수표 육백만 원, 일 일 출금 한도 육백만 원. 참고로 무통 장무카드 거래 시 일 회 및 일 일 백만 원 제한. 농협은행 출금 백만 원, 육백만 원 이체 한도는 일 회 육백만 원, 일 일 삼천만 원이며 최대 한도 증액은 영업점 방문 필요. 마이너스 유의사항 마이너스 한도 제한 계좌. 일부 은행에서는 금융사기 방지를 위해 한도 제한 계좌의 에이티엠 출금 및 이체 한도를 일 일 에이티엠 출금 및 이체 한도를 일 일 백만 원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. 장기 미사용 계좌. 일부 은행에서는 최근 일 년간 에이티엠 거래가 없는 계좌의 출금 한도를 일 일 칠십만 원으로 축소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보안 매체 사용. 오티피 등 보안 매체를 등록하면 이체 한도가 상향될 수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은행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타행 에이티엠 이용 시 타행 에이티엠을 이용할 경우 한도 및 수수료가 다를 수 있으므로 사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마이너스 참고사항 마이너스 입금은 지점 내 에이티엠에서만 가능한 경우 많음. 편의점 에이티엠은 거의 출금 전용. 오티피 미등록 시 출금 이체 등 전자거래는 일 일 백만 원 제한. 한도 제한 계좌는 무조건 출금 이체 백만 원 일 고정. 모바일 인터넷 뱅킹도 같은 기준이 적용됨. 에이티엠과 합산되는 경우도 있음. 각 은행의 정책은 변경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정보는 해당 은행의 공식 웹사이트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